안녕하세요, 데니얼입니다. 오늘은 TV 사운드바인 뮤직시어터 듀오란 제품을 리뷰하려고 합니다. 택배로 배송 받았는데요. 사운드바하고 서브 우퍼 스피커까지 있어서 택배 크기가 진짜 어마어마했습니다. 스피커 제품 같은 경우는 택배 배송 시 파손이 걱정되는데요. 지금 언박싱 영상에서 보듯이 충진재로 포장이 잘 되어 있고요. 비닐 포장에 그 다음에 제습제까지 잘 들어있어서 배송 중 파손에 대한 걱정은 크게 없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무거우니까 혼자 하시기보다는 가족이나 누구 지인의 도움을 받아서 설치하시면 훨씬 편하게 설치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주요 케이블과 구성품들이 알차게 되어 있고요. 우퍼 스피커 방금 보신 밑부분의 받침대는 따로 오기 때문에 접착을 해서 붙이셔야 됩니다. 사운드바 본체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스티로폼 충진재로 완벽히 보호가 되어 있고요. 전체 구성품은 매뉴얼, AUX 케이블, 리모컨 배터리, 블루투스 안테나, 광 케이블, HDMI 케이블 이렇게 케이블류가 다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사운드바 본체, 그 다음에 서브 우퍼 스피커 두 개로 구성되어 있는 것이 옥터디움의 TV 사운드바 전체 패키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후면부 입력 포트를 보면 HDMI 단자, 블루투스 안테나 연결 단자, 광 케이블, AUX, 그 다음에 서브우퍼 스피커 연결 단자가 있습니다. 블루투스 안테나를 좀 장착하는 게 좀 다르게 보이실 텐데요. 저도 이 부분은 좀 독특한 방법이었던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내장되어 있는 방식이 아니라 이렇게 외부 안테나를 설치해서 수신감도를 더 높이는 것 같아요. 그리고 AUX 케이블 연결하고요. 그 다음에 광 케이블 단자도 연결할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많은 외부 기기를 연결할 수 있기 때문에 확장성이 높은 편이에요. 그 다음에 HDMI 단자도 있고요. 이렇게 하면은 콘솔 게임기라든가 다양한 걸 연결할 수 있고요. 서브우퍼 스피커는 절연 피복을 벗겨 주셔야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좌우측 플러스 마이너스 선 맞춰서 이렇게 우퍼 스피커까지 연결을 해주시면 연결이 끝납니다. 지금 보셨죠? 이 제품은 5.1 채널을 지원하기 위해서 분리형 우퍼 스피커를 시스템으로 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서라운드 입체 음향을 구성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편하고요. 그 다음에 사운드바가 내는 사운드 진동 흡수를 위해서 받침대도 특수 흡수 성능이 있는 그런 소재를 사용해서 받침대를 만들었습니다. 사운드바 전면에는 LED 디스플레이가 있어서 동작하는 기능을 메뉴, 명령어 등으로 볼 수가 있고요. 리모컨을 제공을 해서 조작이 일단 좀 쉽습니다. 그래서 사운드바의 메인 볼륨은 60레벨까지 조절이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좌우 독립된 서브 우퍼의 경우에는 최대 20레벨까지 볼륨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콘텐츠 장르, 그러니까 재생 모드 선택은 영화, 무비, 그 다음에 뮤직, 그리고 나이트 뭐 이런 식으로 그 상황에 맞게끔 선택을 해서 설치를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개별 볼륨이라든가 그 다음에 전체적인 사운드 음량 출력을 리모컨 하나로 쉽게 조작할 수 있는 그 조작 편의성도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그 다음에 입력 모드 역시 리모컨으로 선택을 해서 입력 모드를 쉽게 바꿔줄 수 있고요. 그래서 다양한 주변 기기, 그래서 콘솔 게임기, 그 다음에 뭐 빔 프로젝터, PC, DVD 플레이어라든가 셋톱박스 같은 거 연결한 다음에 리모컨을 눌러서 쉽게 연결되어 있는 기기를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도 굉장히 편리하고요. 그 다음에 사운드바하고 서브우퍼의 볼륨을 리모컨 하나로 각각 조절할 수 있다는 것도 장점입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사운드바는 60레벨, 그 다음에 서브우퍼 스피커는 20레벨까지 조절을 해서 각 장르에 따라서 자기가 감상하고 있는 사운드를 맞출 수 있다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블루투스를 지원하는 부분이 제일 좋습니다. 그러니까 요즘은 복잡하게 연결할 필요 없이 TV, 스마트폰, 태블릿 등은 다 지금 무선으로 연결해서 스트리밍으로 보는 시대이기 때문에 사운드바도 이런 부분을 지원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요. 옥터디움의 뮤직시어터 듀오는 이 부분을 지원을 해서 저는 개인적으로 정말 마음에 들었습니다. 최대 출력이 560W고 정격 출력이 280W입니다. 여기에 5.2 채널을 지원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볼륨감 있고 굉장히 좋은 사운드의 소리를 들을 수 있다는 게 장점이에요. 특히 요즘처럼 넷플릭스라든가 왓챠 티빙 등 스트리밍 OTT 서비스를 이용하고 있을 때 이런 영화의 입체적인 사운드, 현장감 넘치는 사운드를 사운드바 하나로 구성할 수 있다는 게 이게 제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옥터디움의 뮤직시어터 듀오는 각각의 스피커 유닛이 주파수별로 최적의 사운드를 낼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10개의 고품질 스피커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2개 채널의 메인, 4개의 중전 유닛, 2개의 고출력 유닛과 우퍼까지 더해져서 굉장히 섬세하고 그 다음에 부드러운 베이스 저역대에서 그 다음에 일반 TV를 볼 때의 중역대, 그리고 블록버스터 전쟁 영화에서 순간적으로 터져나오는 강력한 사운드 효과까지 잘 구현해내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의 DTS 서라운드 코덱을 지원을 하기 때문에 DTS 포맷으로 만들어지거나 돌비 사운드로 만들어진 영화 같은 걸 볼 때 굉장히 남다릅니다. 한번 DTS 테스트를 보시죠.
지금 DTS 사운드 테스트를 통해서 사운드 분리도가 굉장히 뛰어난 성능을 가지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었습니다. 이게 직접 들어야 사운드 분리도를 확실히 느낄 수 있는데요. 지금 영상 녹화를 해서 전달이 제대로 되지 않을 수 있다는 점 좀 양지해 주시고요. 다음은 보다 더 서라운드 효과를 확인하기 위해서 전쟁 영화 위주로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라이언 일병 구하기, 블랙호크 다운, 그다음에 밴드 오브 브라더스 같은 이런 영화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어떤 느낌일지 한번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제가 서라운드로 영상 녹화를 할 수 없기 때문에 이 현장음을 제대로 전달해 드릴 수 없는데요. 이게 30만원대 서라운드 스피커에서 전쟁 영화의 그 현장감을 이렇게 생생하게 전달할 수 있는 제품은 좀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실제로 들어보면 영상에서 듣는 것보다 몇십 배의 그 감동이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데니얼이 테스트한 옥터디움의 TV 사운드바 뮤직시어터 듀오의 테스트 결과를 보셨습니다. 메인 스피커가 최대 120W, 좌우 메인이 240, 그리고 양측의 분리형 우퍼가 최대 출력이 200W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기본적으로 한 20, 30평대, 40평대까지 가정집에서 이 사운드바 하나로 영상과 음악을 즐기는 데는 부족함이 없을 것 같아요. 더군다나 다양한 입출력 포트를 지원하고 있어서 플레이스테이션 같은 콘솔 게임기, 빔 프로젝터, 노트북과 스마트폰과 연결해서 음악까지 감상할 수 있는데 가격이 30만원대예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프레임은 전부 목재로 되어 있습니다. 목재로 되어 있다는 것은 울림과 배음이 굉장히 좋다는 거죠. 개인적으로 이 가격대에서 이 정도를 주고 가정에서 홈시어터를 구성하는데 적합한 모델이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지금까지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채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제 영상까지 지켜봐 주셔서 감사합니다.